안녕하세요. 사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무주택자분들이 월세로 살면서 놓치고 있는 중요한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매달 월세 오십만 원 정도를 내고 계십니다. 겉으로는 부담이 적어 보여도 일 년이면 육백만 원이고 십 년이면 무려 육천만 원이 됩니다. 이 돈은 그냥 사라지고 아무 흔적도 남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돈으로 내 집을 가질 수 있다면 어떨까요? 사실 오래된 빌라 중에는 일억 초반대의 매물이 있습니다. 무주택자의 경우 대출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자와 원금을 포함해도 매달 부담은 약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수준입니다. 즉, 월세와 큰 차이가 없지만 의미는 완전히 다릅니다. 월세는 사라지지만 내 집은 자산으로 쌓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은 오래된 빌라가 시간이 지나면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되면 내 빌라는 아파트 분양권으로 바뀌고 가치는 십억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지금 작은 집을 사두면 미래에는 내 집이 아파트로 바뀌며 큰 자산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집을 못 사는 이유를 돈이 없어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 이유는 모르기 때문이고 눈높이가 너무 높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좋은 아파트를 사려다 보니 엄두가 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방법은 간단합니다. 눈을 낮추고 작은 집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월세 대신 대출 원리금을 갚으면서 내 집을 만들고 시간이 지나면 재개발 재건축으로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렇게 십 년 뒤에는 월세가 아닌 내 집에서 살고 있을 것이고 또다시 더 좋은 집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첫째, 저렴한 빌라를 대출로 구입하세요. 둘째, 월세 대신 원리금을 갚으세요. 셋째, 시간이 지나면 재개발 재건축으로 아파트 분양권을 받게 됩니다. 넷째, 눈을 낮추면 십 년 뒤 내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다섯째, 그 다음에는 더 좋은 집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집값이 비싸서 못 사는 게 아닙니다. 방법을 몰라서 혹은 눈높이가 너무 높아서 못 사고 있는 겁니다. 내 집 마련, 지금 시작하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모르시면 언제든 사자부동산이 도와드리겠습니다.